안녕하세요. 농사100단 박세진이고요. 약속한 대로 이번 시간에는 양파 마늘의 월동 이후 웃거름, 월동 이후 웃거름 비배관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마늘은 월동하는 작물인 거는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월동한 다음에 체내에 저장해 놓은 양분, 그리고 새롭게 땅에서 흡수하는 양분을 이용해 가지고 급격하게 비대하게 됩니다. 사실 양파랑 마늘 같은 경우는 이런 말씀도 많이 하잖아요. 거의 수확 직전에 도복하고 난 다음에 팍 큰다. 뭐 그것도 사실이지만 사실 양파 마늘의 비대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건 월동 이후, 굳이 이제 시기로 설명을 드리면 2월 정도가 되겠네요. 이제 좀 이제 추운 게 풀리고 2월 정도에 급격하게 비대가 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웃거름 관리는 2월경에 시작하시는 게 맞습니다. 양파와 마늘 같은 경우는 사실 웃거름을 몇 번 하냐가 사실 농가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뭐 2월, 3월, 4월, 5월경에 이제 수확하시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은 뭐 그래도 비절할 수 있는 기간이 조금 필요하니까, 2월, 3월, 4월 이렇게 세 번 주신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5월 초까지 주신다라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2월, 3월, 4월을 쪼개가지고 보름 간격으로 이제 6번 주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8번 주신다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나 이제 농가마다 관행이 되게 다양한데요. 어쨌건 저희는 이제 표준화 시켜서 한 달 간격으로 2월, 3월, 4월을 추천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이제 2월에 공급하는 1차 웃거름의 경우에는 반드시 인산이 포함된 형태의 복합 비료를 공급하는 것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번 시범포를 해보더라도 이제 1차 웃거름 시기에 인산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사실 웃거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들 많이 선택하시는 비종이 이제 결국 NK잖아요. NK에 이제 뭐 칼슘 같은 걸 껴 넣으시거나 NK 이제 황을 껴 넣으시거나 그렇게 하시는데, 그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것만 하는 것보단 적어도 1차 웃거름 정도는 인산을 공급하는 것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인산은 토양 중에서 거의 이동하지 않으므로 웃거름으로 주는 것은 뿌리가 많이 퍼져 있는 장소에 도달하는 것이 곤란하고 효과가 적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은 전량 밑거름으로 준다라고 이렇게 추천을 하고 있고, 실제로 농가 관행이 그래서 인산이 들어간 복합비료는 무조건 밑거름, 그 이후 웃거름은 NK 계통으로 관행이 굳어지신 것 같은데 이게 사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산이 사실 토양 내에서 이동도 잘 안 하고 불용화도 잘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전량 밑거름을 준다까지는 이해가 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산을 웃거름으로 줬을 때 굉장히 좋은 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단 흡수가 되는 형태의 인산일 때, 아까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양파 마늘 같은 경우는 초초 천근성 작물이기 때문에 염류집적의 피해도 굉장히 약하다고, 취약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1차 웃거름이 인산계통에 특히나 흡수가 안 되는 불용화가 된 형태의 인산이 들어갔을 때는 양파 마늘의 생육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인산이 흡수가 가능한 형태의 인산이 들어가서 염류 집적도를 높이지도 않고 양파 마늘을 흡수할 수 있으면 이거야말로 진짜 양파 마늘 생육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불용화도 안 되고 산도에 따라서 불용화도 안 되고 이동성도 굉장히 개선이 되어져 있고, 오히려 뿌렸을 때 정인산 같이 바로바로 불용화가 되는 게 아니라 초기에 이용할 수 있는 함량이 늘어나는 폴리인산이 들어가 있는 형태의 복합 비료를 1차 웃거름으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권장을 드리는 거죠. 폴리인산 같은 경우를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은 이동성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제 토양의 깊이가 깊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양파 마늘이 아무리 초천근성 작물이라고 하더라도 표토에만 뿌리가 분포하진 않습니다. 양분과 수분이 이렇게 심토에서 깊은 토양에서 흡수하게 되는데, 깊은 토양에 초록색 부분, 아니 파란색 부분 보실게요. 파란색 부분은 정인산인데요. 깊은 토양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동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이동하는 중간중간 이동성이 약하니까 그냥 멈춰 있기도 하고요. 잘 이동하려고 해도 불용화가 돼서 거기에 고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초록색을 살펴보시면 폴리인산인데요. 표토와 심토에 고르게 분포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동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죠. 이동하는 동안 불용화도 되지 않았다라는 얘기고요. 실제로 제가 지금 1차 웃거름으로 인산을 공급하는 것의 중요성을 굉장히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그림으로 보시면 더 정확하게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수량지수인데요. 인산의 수량지수, 인산만 살펴볼게요. 뭐 질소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과하면은 줄어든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인산 부분을 보셔야 되는데 밑거름으로 소량 공급했을 때보다는 꾸준하게 공급해가지고 굉장히 다량이 공급됐을 때, 충분한 양이 공급됐을 때 수량지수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밑거름으로 이 인산의 필요량을 다 맞추시는 건 어려우세요. 그렇기 때문에 1차 웃거름 정도는 적어도 인산질이 들어있는 복합비료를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1차 웃거름으로는 칼슘이 들어있는, 아까 제가 1차 웃거름으로 강조했었던 게 흡수 가능한 형태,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폴리인산이 들어있는 복합비료를 1차 웃거름으로 공급을 하시라라고 설명을 드렸고, 또 1차 웃거름을 챙기셔야 되는 게 칼슘입니다. 칼슘은 여러 번 강조드렸죠. 물관으로, 증산작용으로만, 증산압으로 물관으로만 이동하기 때문에 재분배가 어렵고 더욱더 중요한, 굉장히 이동 속도가 느리다. 그렇기 때문에 끝에서 부족하게 된다. 그런데 양파 같은 경우는 지금 웃거름하고선 수확까지의 시기가 3달, 4달밖에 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기 웃거름, 1차 웃거름에는 반드시 칼슘을 다량 공급하셔서 칼슘이 체내에 구석구석 퍼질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산과 칼슘을 반드시 챙기셔야 한다. 지금 인산이랑 칼슘 말씀을 드렸고 이제 황계통 말씀을 드릴 건데요. 황 같은 경우는 중요한 걸 너무 잘 아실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요. 양파와 마늘의 품질을 높일 수 있는 친구들이죠. 알리신, 양파와 마늘의 향미를 나타내는 물질은 결국 알리신이고, 알리신의 전구인자가 황이기 때문에 황을 공급해야 양파 마늘의 때깔도 좋아지고 맛과 향이 좋아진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황도 1차 웃거름에 반드시 챙기셔야 한다. 그리고 황은 양파 마늘의 비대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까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1차 웃거름 정리하면 결국에 뭐 복합 비료 형태 추천을 드렸고, 폴리인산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칼슘과 황도 챙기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2차랑 3차도 똑같습니다. 유일하게 다른 게 있다면 인산만 빠진 거예요. 인산은 밑거름과 1차 웃거름에서 충분히 챙기셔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는 사실 기간이 흡수하고 이용할 수 있는 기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빠르게 작용할 수 있는 형태의 NK, 질소와 칼륨 이 들어가 있는 형태의 제품을 사용하셔야 되고, 거기에 붙어있는 인자는 아까 1차 웃거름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칼슘이나 황이 같이 붙어있으면 굉장히 유리하겠죠. 근데 한 가지 꼭 챙기셔야 되는 게 2차 웃거름, 3차 웃거름을 결국에 관행적으로 하는 시기는 3월, 4월. 수확까지 지금 두 달이나 한 달밖에, 두 달이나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시기인데요. 이때 완효적인 형태의 작용을 하는 비료보다는 속효적으로 빠르게 녹고 빠르게 작물에 흡수가 가능하고 흡수가 된 다음에 바로 이용될 수 있는 형태의 비료를 사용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여러 가지 생육성의 문제가 발생한다. 질소가 과잉되니까 수량지수 떨어지고 벌마늘 같은 경우도 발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특히나 2차, 3차 웃거름은 수확이랑 너무 가까우니까 빠르게 흡수되고 빠르게 용해된 형태의 속효성 질산태 질소 베이스의 NK 칼슘 혹은 NK 황을 사용하시라 라고 추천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양파, 마늘 같은 경우 그러면 1차 웃거름은 제가 2월이라고 아예 명명을 해드렸잖아요. 보통 이제 2월에 시작을 하는 걸 말씀을 드렸고, 그럼 이제 2차, 3차 웃거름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많이들 질문을 하셔가지고 그냥 간략하게 평균적으로 정리해 왔는데요. 양파 같은 경우는 2차랑 3차 간격을, 그러니까 1차, 2차, 3차 간격을 한 달 정도로 조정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25일에서 30일 정도로 조정을 하시는 게 굉장히 유리하실 것 같고, 이제 마늘 같은 경우는 2차 웃거름 똑같습니다. 1차 웃거름 하시고선 25일에서 30일 있다가, 그러니까 2월에 하셨으면은 3월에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3차 웃거름 같은 경우는 이제 난지랑 한지를 좀 반드시 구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난지형 마늘은 좀 빠르게 한 20일, 2차 웃거름 하시고 20일 있다가 바로바로 3차 웃거름을 던지셔야 되고, 한지형 마늘은 이제 생육 상태를 보셔가지고 좀 비분이 많이 딸린다 그러면 좀 빨리 하시고, 비분이 충분한 것 같다라고 하시면 좀 천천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양파 마늘의 비배 관리, 양파 마늘의 생육 특성과 비배 관리에 대해 가지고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꼭 기억해야 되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 밑거름 형태의 뿌리 생육과 활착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때 도움이 되는 거는 질산태 질소와 폴리인산 강조를 드렸었고, 1차 웃거름은 인산이 반드시 공급이 되어야 수량지수가 늘어나고 인산 흡수 가능한 형태의 폴리인산이어야 한다. 그리고 칼슘과 황도 챙기자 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2차, 3차 웃거름은 마찬가지로 칼슘과 황을 챙기시되 빠르게 용해되고 빠르게 흡수가 될 수 있는 질산태 질소 형태의 NK, 질소와 칼륨이 같이 들어있는 형태로 2차, 3차 웃거름을 챙기셔야 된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1차, 2차, 3차 웃거름을 하는 시기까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거에 맞춰가지고 시비 프로그램을 만든 건데요.
이제 마늘 같은 경우는 마늘, 양파 전부 다 공통적으로 추비 한 3번 정도 하시는 거 더 쪼개실 수 있겠죠. 저희는 이걸 25일에 30일 간격으로 만든 거니까 나는 10일에 한 번 할 거다, 15일에 한 번 할 거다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쪼개시면 되는 거고, 어쨌건 3번, 관행적인 3번을 기준으로 만든 거고요. 이제 밑거름 이제 2%라는 제품은 폴리인산이 들어가 있고 질산태 질소가 들어가 있고 미량원소도 다 들어가 있는 형태의 복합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복합 제품이 폴리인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1차 웃거름까지 공급하는 걸로 추천드린 걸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유니칼슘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린 NK칼슘인데요. 여기서 이제 N이 거의 뭐 100% 질산태 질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100% 질산태 질소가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NK 칼슘이기 때문에 밑거름에도 충분히 들어가고 1차부터 3차까지 꾸준하게 들어가고 있다. 특히나 2차, 3차에는 빠르게 용해가 되고 빠르게 작물에 흡수가 되고 이용이 되어야 하니까 질산태 질소가 거의 100% 들어가 있는 NK 칼슘, 유니칼슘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라는 거고요. 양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파도 뭐 거의 비슷한 양의 비슷한 시기인 거 보실 수 있고요. 보셔야 되는 게 이제 2%랑 유니칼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는 폴리인산과 질산태 질소 그리고 나머지 미량원소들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 복합 비료이기 때문에 1차 웃거름까지 적용할 수 있었고, 이제 유니칼슘은 NK칼슘 거의 100% 질산태 질소와 칼륨, 질산가리입니다. 이것도 염류 집적도가 굉장히 낮은 질산가리, 거기에 이제 칼슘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밑거름부터 3차 웃거름까지, 그러니까 칼슘 결핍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제품이고 2차, 3차 웃거름 시기에 빠르게 용해되고 빠르게 흡수 이용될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을 이용해서 만들었다까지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쨌건 양파 마늘의 생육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시고 지금 밑거름을 하신 분도 있으시고 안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 영상 보시면서 좀 비배관리에 좀 열심히 공부하셔서 비배관리의 중요성을 깨달으셔가지고 양파 마늘 고품질 다수확을 꼭 이룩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